Do what I wanna. Minimal drama, no, it's not a problem. I'm good for the summer. Get into trouble, let's party till sun up. I'm not saying uncle. Popping the knuckles, can't turn on the ruckus. Yeah, this is a struggle, yeah. We steady climbing to the tip top of the night. I feel so high whenever I am.
영주, 인사말 한번 해줘.
안녕, 안녕, 아, 안녕하세요. 구독자 이름 있니?
구독자 이름 없어.
아, 근데 구독자 이름 정해줘야지.
아, 아, 내가 정해줘.
<laughs>
아, 내가 그래서 고민한 게 생강으로 할까? 내가 마늘이니까. <laughs> 마늘 생강.
아, 맞네.
<laughs> 너 마늘 생강해.
양, 어, 괜찮다, 야.
<laughs> 생강님들.
안녕, 생강님들.
<laughs> 영주예요. <laughs> 우리 대학교 같은 반이었던 영주. 우리 몇 년 만이야? 이 년 만이야?
이 년 넘은 것 같은데?
어, 이 년 만 아니야? 저희 이십, 이십 년도에 마지막으로 봤네? 우리 이, 삼 년 만이에요.
야, 씨.
하지만 뭐, 전혀 어제, 어제 본 사이랍니다. 저희 지금 어딜 가고 있냐? 웨이팅. 어머, 근데 웨이팅. 아, 저 안에서 하나 봐.
아, 저렇게, 아, 춥다고.
여기 초필살 돼지구이가 여기 맛집인데 저희가 딴짓하다가 취소당했어요. 아, 다시 웨이팅 걸었죠.
놓쳤어요.
저기 안에서 다 기다렸나 봐. 그래서 카페 먼저 갈 거예요. 함께 갑시다, 생강님들. 이곳에 갈 것입니다. 동갑부부. 어, 나 그 얘기 하려 했는데 뭔가 제 부부가 하는 것 같다. 진짜 요거 그림만 보고 온 카페. 맛있어야 돼.
있는 음료 따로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머랭, 머랭이요. 머랭 추가 음료로 봐야겠다. 딸기 라떼 있다. 난, 너는 뭐 할래?
뭐 케이크 먹을 거야? 그러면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먹을래? 야, 니 아메리카노 하면 하나. 야, 니 아메리카노 하면 저거 못 올려.
뭐?
그림. 넌 그림에 욕심 없어?
응, 나 딱히 욕심 없어. 나 산 거, 산 거 먹을 때 무조건 아메리카노 먹는데.
알겠어. 헉, 딸기 생크림 먹어도 돼? 고마워.
응, 딸기 좋아해서.
어, 너무 좋아. 딸기 생크림. 그럼 요거 하나랑 정하지, 정하지. 야, 맹구 해줄까? 짱구 해줄까? 맹구, 맹구로 해줄까?
맹구. 어. 아니야, 근데 흰둥이도 같이 있잖아.
오오오, 짱구 하자. 자,
그래, 흰둥이 같이 있으면은.
내, 내가 계산하고 나중에 받을게.
그래. 그려, 그려주신, 그린 거지?
뭔가 두 분이 그린 것 같지 않아? 로고 그리셨나 봐.
응.
뭔가 컨셉처럼 진짜 두 분이 계셨으면 <laughs> 좋았을 것 같아. 영주야, 내가 통째로 빌렸어, 널 위해. <laughs>
고마워. 이렇게까지 날 생각해주다니.
여기 웨딩 사진. 저분들이 부부인가 봐요. 퇴근 중. 모자이크 해드려야지. 흰둥이야 짱구. 살짝 짱구가 머리에 펌이 됐네. 펌이 됐네.
머리가, 그래도 머리는 좀 많아졌어.
어. 응. 어. 나는 이제 맛있는, 맛있고 달달한 거. 야.
이거 봐. 나 이렇게 층 나는, 나는 게 너무, 너무, 너무 예뻐.
<gasps> 요런 디테일 찍, 찍어줘야 됩니다.
어.
이 층과 그 케이크의 층, 이 조합 아주 맛있겠습니다. 아니, 왜 아메리카노를 먹어야 돼? 달달한데 왜 아메리카노를 먹어야 돼? 커피 맛을 난 몰라.
아니, 아, 그, 먹다 보면 근데,
어. 치킨의 사이다처럼 시원하게 내려가? <laughs> 아, 맥주.
치킨은 맥주지. 무슨 소리야. <laughs> 사이다라니.
<laughs> 잘 먹겠습니다. 머리부터 먹으라고?
뭐랭, 뭐랭. 뭐, 머리라니. 무슨 소리야, 지금.
나 그래서 네가 엠비티아이 네가 모른다며. 그래서 머리부터 먹으래서 아, 얘는 T다 <laughs> 이러고 있었어. 너도 머랭 먹어봐봐. 안 돼. 얼굴 안 건드리고 머랭, 머랭 먹어봐봐.
맞나?
음, 거의 식감 맛이야. 식감. 안 돼.
달다, 근데.
음. 음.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음.
음, 맛있다.
맛있어요. 음.
진짜 맛있다.
음.
케이크, 이렇게 맛있는 케이크 오랜만에 먹는다.
아, 나 솔직히 요즘 삶이 집병원, 집병원이야. 집병원.
근데 병원 다니면 어쩔 수 없이 병원, 집병원 되지 않아?
왜냐면 뷰티가 요즘 안 좋거든. 하하하.
야, 그래도 그 정도면 좋은 거지.
난 좋아.
웨이팅 시설이 괜찮네.
응.
어.
따뜻한 난로 해주셨네.
그래, 옆에 난로도 있다. 우리 삼 인분, 삼 인분 먹어야 돼.
같이 주문하면 삼 인분 되지 않을까?
뭐 두께도 정할 수 있어.
그렇네.
열심히 공부해가. <laughs> 그거 알지? 들어가서도 주문하는 거 빨리 주문해야 먼저 나오는 거 알지? 주문도 싸움이다.
당연하지.
처음에 왔을 때 세팅. 이미 골랐지만 우리 생강이들을 위해 보여준다. 우리는 껍데기랑 가위비하고 뒷고기를 먹을 거예요. 껍데기는 원래 서비스로 주긴 해요. 바로 주문. 야, 혼자 춤을 춘다. 오, 무섭다. 야, 이거 폭탄인데, 폭탄?
잘못하면 화상입겠다.
야, 그러니까. 야, 피해다. 야, 벽에 붙지 마라. <laughs> 아까 설명 들었잖아.
잘라놓은 껍데기는 앞에 빨간 소스랑 후가루 찍어서 바로 드시면 되고요.
네. 감사합니다. 영주 먹어봐봐. 오, 초점 맞춰야 돼. 한번 드셔보시죠. 전 한번 맛봤던 사람입니다.
뭐가 제일 맛있었어? 호랑 맛있겠다.
어, 나는 이거 가루가 제일 자- 맛있던 것 같아. 개, 개인 취향이지만. 나도 먹어봐야지. 구독자님한테. 야, 너무 맛있지? 진짜, 바삭, 진짜 바삭하게 나왔어. 가루 찍어 먹어야 돼. 가루. 그러니까 기름을 쫙 빼서 바삭바삭해서 더 맛있어. 이 맛이 서울 가면 생각난다니까?
오늘 느낌 바로 앞에 있으세요.
얘는 초장이네, 초장. 보글보글. 애호박이 많다고 저 먹으랬잖아, 그지?
밑에 많대.
밑에 많대요. 저 드세요. 애호박이 좀 아삭아삭한 게 그런 것 같아. 음, 음. 뒷고기예요. 근데 양이 진짜 많진 않다. 어, 맛보는 용인가. 다 올리자. 요. 어느 부위인지 모르겠는 뒷고기살. 익었지? 괜찮아?
엄청 부드러워.
아, 완전 부드러워? 나도 빨리 먹어봐야겠다. 야, 그냥 먹어도 맛있네. 근데 난 파채가 맛있는 것 같아. 엄청 부드러워요.
나 밥 하나 더 먹어도 돼? 고마워. 사실 난 버섯을 많이 안 먹어서 이거 다 영주 거. <laughs> 어, 다 영주 거.
난 버섯 좋아해. 언니.
응? 이 차점 갈비. 갈비는 흔한, 흔한 양념 맛에 센, 좀 센 맛. 하지만 고기는 부드러워요. 뭐라고? 뒷고, 얘는 뒷고기 하고 껍데기 하고 가, 그 껍데기, 아, 갈비 양념순. 아, 나 진짜 갈비를 진짜 좋아하거든? 한 번만 더 먹어볼게. 갈비를 순위를 낮, 낮게 주고 싶지 않아. <laughs> 난 갈비와의 배신을 하면 안 돼. 아, 갈비 맛집은 아니에요. <laughs> 한 번 더 올 의향이 있나요?
네.
<laughs> 아직 웨이팅이 있어요.
도착.
지금 몇 시야, 영주야? 몇 시인데 아직 웨이팅이 있지?
열 시 사십이 분?
열 시 사십이 분인데 웨이팅이 있어요. 저기 몇 시까지 하는 거야?
한 시까지 하지 않을까?
음, 바다, 바다 걷고 싶은데 정말 춥당. <laughs> 아니야, 수- 근데 숙소까지 가는 길만 해도 그 산책 코스로 적당한 것 같아.
안 돼, 걸어야 돼. 여기랑 여기랑 이미지가 되게 다르다.
여기랑 여기가 뭐야? 어디?
파란색 조명 때문에 바다 색깔이.
음, 아, 바다색이. 아, 내가 또 부산에 추억이 많지. 힝힝.
누구랑 왔어요?
<laughs> X와.
어, 기억하고 싶지 않은 과거 아니에요?
야, 요즘, 어, 아, 요즘 그 유행어 너 그러면 환승연애 안 보면 너 그 유행어도 몰라? 너 자기야, <laughs> 미안해 한마디였으면 환승연애 그딴 거 너랑 안 나왔어.
응.
<laughs> 이거 유행어 몰라?
와, 너무 팩폭 아니야?
<laughs> 환승연애가 어떤 내용인지는 알지?
헤어진, 어.
커플들끼리 모이는 거.
그건 알아요. <laughs>
<laughs> 너무 무시했네. 어떤 삶을 지냈길래 이게 여유롭다고 얘기해?
저요?
응.
집, 병원, 집, 병원이요. <laughs> 아, 나 한 개 추가됐네.
뭔데? 아, 운동, 그래.
운동.
<laughs> 운동. 너 운동 다닌다며. 응, 야, 여기 여- 지금 너무 예쁘다.
야, 근데, 어, 근데 진짜, 저 조명이 있는 게 진짜 대박이야.
응. 아, 근데 나는 더 낮이 더 예뻤던 것 같아.
맑아서,
어.
흐리지 않아서.
<laughs> 본인 갈 길을 진짜 가지네. 나 저 정도면 비켜줄 줄 알았다. 이 대 일이기도 했고 내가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laughs> 아주머니 비켜줄 줄 알았는데.
My way신데?
오, 오, 무서웠어 방금. 우리 이 대 일로 졌어 방금. <laughs>
어, 이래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주 뭐했어?
날 지켜줘야지.
<laughs> 너가 날 지켜야지.
무슨 소리야, 혜린이.
어, 새로 생긴 것 같은데?
그치? 아, 내가 너무 오랜만에 와서 그런가?
하, 핫해 핫해. 저 형광색 물질 핫해 핫해.
핫해, 핫해. 핫해, 핫해. 색깔이 변해요.
어, 진짜가.
응.
오오오.
봐, 색깔 변하지?
아닌데?
아니야. 봐, 봐봐.
오오오.
변했지?
아닌데.
아이씨.
<laughs> 킹받쥬.
너. 어, 한 개 비었다.
저거 내 거다. 영주 빨리 뛰어가서 잡아줘. <laughs>
어, 미안. <laughs>
두 개 빈 거 아니야? 아니.
어, 나오셨네?
어, 우리, 어, 무서워. 우리의 빈자리. 자, 생강님들 제가 그네 태워드릴게요. <laughs> 대리만족하세요. <laughs>
어, 되게 넓어서 안락하다.
야, 그러니까 나 위험한 줄 알았더니 되게 좀 안정적인데? 오, <laughs> 미안해. 삐그덕 삐그덕 소린 들려. <laughs> 오, 우리 생강이들 광안리 보여주려고 여기까지 가요. 어머! 배터리 십사, 십사 퍼센트. 이건
퍼센트지만 생강이들을 위해서 생강이
생강이들. 널 생강해.
나를 생강해.
너만을 생강해.
미는 거야 이제?
아, 밀어야지. 와, 안녕. 지나, 그냥 지나가야겠다. 야경 찍을랬더니 벌써 불이 꺼졌어.
이제 찍었어야 됐네.
아, 놓쳤다잉. 아까 그래도 많이 봤죠? 짠. 아까 편의점에서 사온 것들 씻고 왔습니다. 아주 개운하지요? <laughs> 히히. 과자 파티를 할 예정. 근데 진짜 입은 심심하다. 배는 부른데. 어. 저요? 오, 나 쪘다? 나 피티하고, 아, 내가 진짜 몸무게 변동이 전혀 없는 사람인데, 피티쌤한테 오 킬로그램 찌고 싶어 했는데, 지금 오 킬로그램 쪘어.
근육이 는 거 아니야?
근데 또 그, 아니야, 살이 찐 것 같아. 근육도 쪘고, 살도 쪘어. 체지방도 쪘어.
아, 맞다. 이 티셔츠는 성혜 언니가 생일 선물로 주셨습니다. 찰칵 찰칵.
제대로 봐야겠네.
맞아. 아, 근데 성혜 언니 내 유튜브 안 볼 것 같아. <laughs> 왜 그런 필 있잖아. 뭔가 느껴지는. 이 사람은 내 유튜브 안 볼 것 같은데. 이래.
금연인가?
아?
금연이라고.
안 볼. 어, 네. 네, 참고로 저 유튜브 하는 거 부모님도 몰라요. 그래서 제 구독자는 찐입니다. <laughs> 찐 이제 저를 위해 찾아주시는 분들이고 제 지인은 별로 없습니다. 아, 만약에 구독을 했더라도 안 봐요. 그 내용을 몰라. 내가 막, 어, 야, 나 어디 갔다 왔다 이러면, 와, 너 거기 갔다 왔어?
아, 구독만 하고 보진 않는다?
야, 유튜브 봤으면, 어, 너 거기 갔더라 이래야 되는데, 아, 갔다 왔어? <laughs> 얘 안 보네. <laughs> 여러분, 저, 저의 구독자님들은 정말 사랑입니다. 현재 실시간.
아, 뜯어지지 않아요.
내가 해줄게.
가을이다. 정말 가능해?
어.
아니야.
야, 야, 설거지 해야 된다. 설거지 해야 돼.
옆에 살짝만 하면 돼.
<laughs> 오늘은 왠지 잠이 안 와요. 나 재생 버튼 틀면 얼음이 되는 친구들이 있는데 영주는 아주 리액션이 좋습니다. 분량이 많습니다. <laughs> 이러면서 아, 어, 분량이 많습니다.
저 안 잘리고 나오나요?
넌 니세 생각 있니?
난 없어.
안녕, 굿모닝. 좋은 아침입니다. 나 고백 하나 할게. 나 좀 날씨 요정이야.
좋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날, 나 덕에 날씨가 좋은 걸 거야.
그런 거
원래 오늘 비 온댔거든요. 비가 안 오네요.
좋네. 역시 브런치 카페 가가지고 맛있는 브런치를 먹자.
그러자꾸나. 이 층을 가야 되잖아, 우리.
할머니다.
파란 것은 하늘이요. 하얀 것은 구름이니.
근데 그래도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흐리지 않아서 다행이다.
그래, 날씨, 누구 덕분이라고?
우리 혜린이요.
날씨 요정. 저 날씨 요정.
좋네. 날씨 요정이랑 같이 다녀야겠다.
<laughs> 날 데리고 다녀.
여행 가고 싶으면.
예전에 살고 싶, 싶었던 곳이 두 지역이 있는데 그게 서울 그리고 부산이었어.
그니까 그기네.
아, 그니까 극과 극이었어.
어, 지역이.
네, 뭔가 난, 난 진짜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았거든? 아마 부산을 살게 될, 될 수도?
너
지금 현재로 따지면은 부산이, 부산이 좋아, 서울이 좋아?
아직 서울 삶에 승에 안 차서 살짝 서울에 더 살다가 부산 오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부산은 약간 지금 나는 여행 다니는 것도 좋아하고 막 이러니까 서울이 교통이 좋아서 공항이 가깝고 그래서 좋고, 부산은 이제 다 놓고 즐기기 위해서, 이곳을 즐기기 위해서 와야지.
어, 그럼 부산은 좀 나이 들어서 와야 될 것 같은데?
살짝 나이 들어서 와야지. 저 젊어요.
생강님들한테 나이 밝혔었나?
생강님들 제 나이 아시나요? 아, 모르신다면 비밀이에요. <laughs> 대, 대략 이제 병원 직장이니까 스물세 살은 넘었겠고 이런 식으로 유추를 하겠지?
그렇겠지?
어. 즉 우리가 갈 곳 이곳입니다. 뭔가 창가 쪽은 다 찬 것 같은 느낌? 갑자기 확대해서 보니까. 얼른 갑시다. 여러분, 뷰 바다예요. 뭔가 흐려서 잘 나오진 않는다, 카메라에.
맑았으면 진짜 예쁘게 나왔을
그럴까? 메뉴를 고르면 됩니다. 골라보죠. 계절 과일 프렌치 토스트.
팬케이크 아니고?
어, 프렌치 토스트 시켰어. 감자튀김.
같이 나왔으면 좋았을 걸.
그럴까? 맛있겠다. 오, 아이스크림 녹는다. 얼른 먹어야겠다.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어, 먹어. 히히. 계피 맛이 좀 날 것 같다. 향기상. 괜찮아?
진짜 맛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금방 먹겠다. 그래, 뭐 솔직히 따지면 식빵 두 개니까.
브런치가 원래 그런 느낌이지.
여러분들도 한 입. 이건 연어 베네딕트. 뺏어 먹지 않을게. 연어를 못 먹으니까. 영주 거예요.
야, 문이 이렇다니. 오, 지하야.
걱정을 많이 안 해.
안 해?
현실적으로.
아쉽네. 곱창 겁나 많은데. 혜림아, 그만해. <laughs> 어, 많은데.
몇 개나 있는 거야.
귀엽네. 이게 곳곳에 컨셉이 다 있어서 분홍이네 구경하기 좋은 것 같아요. 오르골. 야, 소리 들어봐. 근데 이거 웃긴 건 뭔지 알아? 수동임. 원래 감아놓으면 <laughs> 돌잖아. 수동임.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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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있고요. 자, 두 번째 선택.
아, 진짜 딱 하울의 성 노래네?
들리죠? 어, 야, 이제 토토로. 자, 난 사실 토토로 안 봐서 모르겠어.
사실 나도 그래.
근데 노래 괜찮은데?
어. 오르골로 듣기가 되게 이쁘다, 소리가.
야, 그 얘네 둘 중에. 나 얘가 좀 땡기긴 하네. 이러면 뭔가 커플이 될 것 같아. 이거 사면.
어? 이 노래 제일 유명한 노래잖아.
그럼 이걸로 삽시다. 이거 사야 돼. 요즘 어디나 안 빠지는 탈리오드. 요거는 살만하지 않을까요? 언젠가 쓰겠지?
사랑 네가 가져가, 남김없이 가져가.
알지. 알지. 나 얘 키웠었어, 뚝딱이.
누구? 얘?
뚝딱이. 나 집에 있었는데. 와, 감사합니다.
It's so annoying that you're smart, that your casual conversation, even the short duration, can cover everything from science based to art. It's so obnoxious that you're kind, that you always have time for family and help out everybody, as if a million things don't occupy your mind. If you could be just a little less perfect, then I could say I don't have time and it's not worth it. But how is a girl to resist you and all the little things you do? Oh, if you can get much better, don't, 'cause it'll get much hotter. Can't blame a girl for trying to take it slow. Oh, how is a girl to resist you and all the little things you do? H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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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can I resist you? It's maddening that you make me smile, even at times when no one else can. When I get overwhelmed and I want the world to fade away just for a while. Over the top that you're so cute, and that if you and David stood there, both side by side, I bet that oh Michelangelo would be surely carving you. If you could be just a little less perfect.
저희 이제 갈 거야. 안녕, 광안대교. 부산역으로 갑니다. 다시 돌아온 부산역. 영주, 이번 여행 어떠셨습니까?
너무너무 좋았어요. 진짜 간만에 힐링했어요.
그러죠.
네.
너무 짧은 시간이었지만 즐길 건 즐겼답니다.
맞아요.
응. To be continue, 부산.
다음에는 서울로 갈게요. <laughs>
그래요. 우리 위에서 봐요, 영주씨.
네요.
인사해주세요, 생강님들.
양님들 오늘 영상 보면서 즐거운 여행 되셨길 바랄게요.
우리 함께 여행했잖아요. <laughs> 영주 다음에 서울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바이.
쫙 나가는 게 아니고 서울 이래 나가니까 뭐 모르겠어.
그러니까요. 어. 어.
그래서 내가 누구한테 난 똑같은 차를 좀
근데 어떻게 또 아셨네요?
물어봐. 내가 물어보는 거지. 이 사람 저 사람 모르고 되나?
아, 혹시나 싶어서? <laughs>